다음 지구인, 어서와, 반가워.
안녕, 나는 김보람이고 영화도 만들고 글도 쓰고 홍보 영상도 만들고 <laughs> 그렇게 살고 있어.
그래, 너에게 영화는 뭐야?
패가망신하는 <laughs> 지름길이라고 생각해. 지루한 현실에서 잠깐 도피할 수도 있고 새로 만난 사람과 대화를 나눌 매개체가 될 수도 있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경험해볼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해.
영화를 사랑하게 된 계기가 있나?
처음으로 극장에서 러브레터를 봤어. 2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과 같이 다양한 감정을 나눌 수 있었다는 게 엄청 신기했고 흥분된 감정을 가라앉히지 못했던 게 기억이 나.
너 말고 다른 지구인들도 영화를 좋아해?
인간들 언어에는 영화 같다, 영화 같은 순간이다, 뭐 이런 말이 있어. 언어에 깊숙이 자리 잡을 정도라면은 엄청난 인간의 욕구인 것 같아.
너는 영화를 어떻게 만들었어?
엄마 펀드라고 하는 펀드가 있거든, 한국에는. <laughs> 영화 제작하고 거의 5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이제 못 갚고 있는 상황이야. 나는 영화를 전공하지도 않았고 영화 연출 경험도 없어서 주변인들 돈, 특히 엄마 돈 뭐 이렇게 모아서 영화를 만들었지.
와, 꽤나 힘들었겠는데. 괜찮았어?
나는 진짜로 성공할 줄 알았어. 2015년에 미국에서 생리 열풍이 불고 있었고 월경에 관한 다큐를 만들면 각 학교에 다 배치될 거다 야망을 갖고 만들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지.
그럼 영화를 하면서 이상해도 괜찮다고 느꼈던 순간이 있어?
내 코가 석재를 만들 때 남의 코를 낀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컨셉이었어요. 근데 내가 쓴 시나리오를 보고 모두가 영화 문법에 어긋난다 다들 그러셨는데 코를 이제 만들고 부착했을 때 배우님의 얼굴이 코를 향한 욕망과 막 이런 것이 화면에 잡히는 거 보고 그렇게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비판과 보람의 작품 사이에 연결점이 있다면?
작년에 그 이상해도 괜찮아라는 슬로건이 난 정말 좋았어. 왜냐면은 내 코가 석재는 내가 정말 그냥 만들고 싶어서 만든 영화였어. 누구를 설득해야 되거나 뭐 대단한 주제의식을 나타내야 되거나 그런 것보다 내가 굉장히 비염이 심하고 팬데믹 전에도 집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지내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이제 집에서 마스크를 쓰고 지내는 비염 환자를 떠올렸고 이상해도 괜찮다라는 느낌을 갖게 해줬던 게 부천국제영화제였던 것 같아.
그럼 본인은 본인이 이상하다고 생각해?
나는 되게 평범하고 좀 심심하고 카리스마나 재능이나 그런 것이 없는 사람이라고 되게 오랫동안 생각해왔고 극복해야 된다고 되게 오랫동안 느꼈던 것 같아. 근데 지금 와서는 그런 거는 타고나는 거다. 어떤 것을 알아봐주는 사람들을 위한 것을 만들자라고까지가 지금 내가 내린 결론인 것 같아.
만들었던 영화 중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뭐야?
내 첫 번째 단편인 자매들의 밤이야. 50, 60대 여성들이 지나간 가부장제의 어떻게 갈등하며 살아가는지를 엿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
그 영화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주인공인 혜정이라는 인물은 강혜신 배우님이 연기하셨는데 엄청난 피해를 입었지만 사실은 가부장제가 가장 편한 인물이야. 그 인물이 되게 우리 엄마나 또 나 자신과 닮았다고 생각했어.
만든 영화 중 이상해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주는 영화가 있어?
자매들의 밤의 마지막을 보면은 모든 동생들이 그 첫째 언니 그 귀를 파주면 이제 그 귀에 있던 뭔지 모를 것들이 이제 먼지가 되어 하늘로 흩어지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 그거는 중력도 거스르는 거고 말이 안 되는 건데 이 신체 일부를 도려내는 정도의 노력을 해야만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 장면을 만들었고, 그래서 그 영화가 완성될 수 있었어.
신기하다. 그런 영감은 어디서 얻어?
나는 되게 자질구레한 질병이 많은 사람이야. 비염, 결막염, 변비, 뭐 이런 일상에 구질구질한 질병이 많은데, 그래서 계속 그 몸에 관련된 소재가 나한테 좀 중요했던 것 같아.
다음 작품은 언제 나와?
식이장애를 겪은 한 여성에 관한 이야기를 한 2년째 다큐로 만들고 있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고, 또 하나는 내가 이제 아기를 낳고 산후우울증이 되게 심하게 왔었는데 출산이 준 트라우마 같은 게 좀 있었던 것 같아. 그 이야기를 좀 내 스스로 수집해가는 단계에 있어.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소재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
그럼 힘을 얻는 순간은?
<laughs> 상을 받을 때. <laughs>
<laughs> 그래, 상이 최고지. 영화를 영화제에서 틀고 싶은 이유가 있나?
영화제에 못 가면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어. 관객을 만날 수 없고 평가받을 수 없고 빛을 못 보고 사라진다면 그 내 삶에 올 타격이 너무 컸던 것 같아.
그럼 감독으로서 절대적으로 지키고 싶은 한 가지는 뭐야?
합당하다고 느낄 만한 임금을 주고 영화를 만든다가 내 철칙이었고, 어떤 면에서 당연한 건데 당시에 나는 굉장히 오랫동안 일하는 만큼의 대가를 받지 못한다고 많이 느꼈던 적이 있는 것 같아. 자존감에 영향을 끼쳤고 자기 혐오를 하는 방식을 만들었던 것 같아. 지키는 데 있어서 뿌듯하기도 하지만 좀 힘들기도 하지.
너처럼 영화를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소설을 되게 쓰고 싶어서 예고에 있는 문창과를 갔어. 거기서 혹독하게 소설 쓰기를 배웠지. 그리고 나서 소설이 나는 되게 싫어졌던 것 같아. 영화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공부하고 경험하는 데 집중해도 좋을 것 같아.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면 더 즐기고 보고 느끼고 하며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있어.
대박난 영화인이 되고 싶었다. 관객도 많이 보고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 수익도 많고 그 해에 상을 다 휩쓸고 막 그래서 이름도 나고 뭐 이런 영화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지금 나는 소박한 영화인이다. 주목을 많이 받지 못하거나 관객을 많이 못 끌거나 해도 그 만드는 데서 기쁨을 찾는 정도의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부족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이제 엄청 대단한 감독님들 보면 엄청난 것들이 숨겨져 있잖아요. 그거 볼 때마다 사실 저는 아, 내 되게 영화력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한동안 많이 괴롭혔는데 부족한 대로 또 계속 뭔가 해나갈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좀 부족해도 괜찮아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너도 다른 지구인만큼 꽤나 이상한데 멋진 것 같아. 혹시 외계인 출연이 필요하면 연락 줘. 다음 작품 기대할게. 잘 가.
안녕.